하늘나라 편지, 김순복. 우리나라 최대 명절 설날, 아빠에게 보내고 싶은 편지. 사십구 제 때처럼 손으로 써서 태우면 아빠가 받아볼 수 있을까? 아빠 없는 정월 초하룻날 아빠의 덕담이 듣고 싶다. 아빠, 하늘나라에서 아프지 마세요. 내 목소리 들려? 김순복. 아빠, 잘했지? 내 목소리 들려? 운전하면서 하늘을 올려다봅니다. 혹시라도 아빠 모습 보일까 차를 세웁니다. 그러다 웃지요. 내 곁에 계신 걸 깜빡해서. 아빠의 대답, 김순복. 진눈깨비가 내리는 날, 아빠 눈 안 맞는 거지? 하늘을 올려다본다. 그리움에 금세 촉촉해지는 눈, 아빠가 미소 짓는다. 오늘도 아빠 따라 웃는다.